카메라 끈다. 카메라 끈다 이제.
안녕하세요. 에픽썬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청남도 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쪽에 이제 저희 회사 2공장이 있는데요. 오늘 가서 업무도 좀 보고 또 하룻밤 자고 올까 생각합니다. 왕복 약 한 500km 정도의 그 라이딩 계획을 세웠고요. 아직은 뭐 낮에 많이 덥습니다만 이 늦 여름을 이 온몸으로 한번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이 참, 아이 출발부터 이렇게 비가 와. 전라북도 이제 고창군을 지나고 있는데요. 아, 이상하게 이 지역만 오면은 저는 항상 비를 맞든지 뭐 눈길에서 뭐 넘어질 뻔하든지 <laughs> 항상 그렇더라고요. <laughs> 참. 아. 자, 여러분들 그 고창에 오시면 그 장어 요리는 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풍천장어라는 말이 있죠. 그 유명한 장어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 풍천이 그 지역 이름이 아니고요. 바람풍, 내천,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이제 바닷물이 이제 육지로 밀려 들어올 때 바닷물과 그 강물이 만나는 지역, 그 지역을 이제 기수 지역이라고 하는데, 그쪽에서 잡히는 그 자연산 장어를 이제 풍천 장어라고 합니다. 과거에 이제 그 자동차 번호판이 그 지역명이 명기가 돼 있던 적이 있었죠. 그 시절에 이제 고창 여기 장어 식당에 오면 그 전국 팔도의 그 지역명이 적힌 그 번호판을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그 장어 요리가 유명한 그런 지역이 바로 고창입니다. 그리고 매일유업의 상하목장이라는 브랜드가 있죠. 그 브랜드도 바로 고창입니다. 그 고창군의 그 상하면에 그 상하농원이라는 그 일반에게도 공개가 된 그런 농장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는데요. 나름대로 아주 그 재밌는 그런 곳입니다. 또 그 드넓은 청보리밭으로 유명한 학원농장, 뭐 CF도 많이 촬영을 하고 영화도 찍죠. 여하튼 이번 가을에는 고창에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제 충청남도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서천군을 지나고 있는데요. 서천군은 이제 그 충청남도 도내에서도 아주 가장 작은 군에 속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면적 1위인 그 공주시의 뭐 절반도 안 되는 그런 크기지만 이곳의 그 특산물이 그 환산모시가 있습니다. 그 직조 기술은 이제 그 유네스코 세계 그 무형유산에 이제 등재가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그 환산 모시 문화제를 이제 큰 행사로 이 지역에서 열고 있고, 그 이외에도 이제 그 크고 작은 문화 행사들을 많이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그 시골에서 벗어나기 위한 서천군의 그 노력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라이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청양군에 들어왔습니다. 그 과거에 이제 가수 주병선 씨인가요? 그분이 이제 칠갑산이라는 노래를 히트를 쳤던 적이 있는데, 그 칠갑산이 바로 이 청양군을 먹여 살리는 대표 관광지입니다. 그 청양의 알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라이더들에게는 이 청양군에 있는 바이크 카페, 그 메르시라는 카페가 또 훨씬 저희에겐 유명한 곳이죠. 과거에 제가 우연찮게 메르시를 들렸었는데, 그때 그 사장님께서 너무나 아주 기가 막히게 환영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서 그 고마움에 오늘 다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청양군 바이크 카페 메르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중간에 또 비도 좀 맞고 <laughs> 그래도 아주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전히 아이고 저기 저 오토바이 모양 또 배너도 걸어 놓으시고. 자, 메르시. 왜 갑자기 가슴이 조금 설레죠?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옛날에 <laughs> 광주에서 한번 여기 와가지고 그때 예, 에픽선이라고 그때 <laughs> 잘 지내셨어요?
비운가요?
아니, 비 조금 오는데 뭐 그 정도는 뭐 비도 아니죠. 뭐. 아니, 다시 뵈서 사장님 너무 반갑고 하여튼 여기서 또 옛날처럼 또 잘 쉬다가 또 이제 일하러 가야죠. 자, 이제 메르시에서 또 아이고, 야, 이런 것도 주셨어요. 헬멧 닦으라고 쉴드. 참 정말 여기 아, 참 디테일해요. 네, 자, 또 요거 얌얌 먹고 또 잘 쉬다 가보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하나, 둘, 셋. 넘어진 영상만 봤는데.
<laughs> 아, 오늘 잘 쉬었습니다. 네. 예. 또 놀러 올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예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그 투어 모드에서 다시 업무 모드로 <laughs> 변경을 해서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최종 목적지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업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무를 마치고 이제 식사를 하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니, 이게 뭐 주택가에 이게 뭐가 있나? 희한하네. 우리 좌회전을 해야지 이제.
왜 이렇게 빙빙 돌려버리지, 내비가?
아니, 난 바이크 타고 왔는데 또 바이크 타는 기분이네 지금.
아니, 이쪽으로 완전히 이상하게 돌려버리네.
자, 다루 갈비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자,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시죠? 자, 자, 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맛있다. 먹어, 먹어, 먹어. 야, 야, 오늘 근데, 오늘 좀 먹을 것 같은데, 사람들. 큰일 났네.
저는 이상하게 징크스가.
이 따라다 말으면 어떡해.
아, 네.
만복이 한 잔. 야, 이거, 앉아. 아, 너 왜 부담스럽게 왜 그래. 표면 장력 한번 해야지, 우리. <laughs> 봐줬다잉? 아, 그래. 만복이 또 나하고 한잔 해야지. 어? 아, 가만있어 봐. 너 열심히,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할 거지? 만복아. 난 네가 좋아. <laughs> 뭐 해보자는 거야, 지금? 야, 씨. 야, 다 덤벼봐, 그러면. 씨. 야.
전 아닙니다.
가보자, 오늘, 씨. 야. 아이, 뭐, 먹어, 씨발. 다, 먹어, 씨.
궁극적으로 한잔하고, 내가 이거 카메라 끄고 오늘 달려보자, 씨발, 오늘. 야, 오늘 달려봐, 이제. 카메라 끈다. 카메라 끈다, 이제.
자, 간밤에 그 회식에서 너무 세게 달려가지고 <laughs> 아주 힘드네요. <laughs> 자, 그래도 이제 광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더 여러분들, 이제 본격 라이딩의 계절이 왔습니다. 오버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한 라이딩 그리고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